이번에는 장부 작성에 의한 신고 방법을 말씀을 드릴까 해요. 어, 장부 작성 신고 방법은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되는데, 직전 연도 수익 금액이 칠천오백만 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칠천오백만 원이 안 되면은 간편장부 대상자가 해당이 되고요. 칠천오백만 원 이상을, 어, 벌었다. 복식부기 의무자에 해당이 됩니다. 물론 이 부분은 이천이십삼 년도를 기준으로 해서 직전 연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수익금액이 칠천오백만 원 이하면 간편한 장부로 작성해서 간단하게 신고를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도 수익금액이 칠천오백만 원 이상이다. 그러면 좀 복잡하게 만들어서 뭐 수고스럽지만 그렇게 신고를 해야 된다. 그게 이제 복식부기 의무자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간편하게 작성하는 간편장부 작성에 대해서 어, 잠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추계와 다르게 그 추정해서 경비를 만드는 게 아니라 간단한 장부와 서식을 만들어서, 어, 국세청에 신고하는 그런 분들을 이제, 에, 간편장부 대상자라고 하시, 어, 얘기를 하고요. 간편장부 대상자, 복식부기 의무자. 복식부기는 복식부기를 반드시 해야 되기 때문에 의무라고 얘기를 하고요. 추가적으로 간편장부 대상자가 이 복식부기로 장부를 작성을 하게 되면 기장세액 공제라고, 어, 전체적으로 이제 산출세액이 뭐 그 이십 퍼센트를 공제를 해주는데, 이런 부분들은 간편장부 대상자가 복식부기를 선택해서 한다 그러면은 그 하나의 혜택이 될 수는 있습니다. 거꾸로 복식부기 의무자가 복식부기를 사용하지 않고 간편장부를 한다거나 추계 신고 방법에 의해서 신고를 한다거나 이러면은 무기자간세 이십 퍼센트가 이제 거꾸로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그 세무사 사무실에 많이 의뢰를 하시는데, 단순경비율 추계 신고는 개인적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들은 세무사 사무실을 이용하실 필요가 전혀 없으십니다. 말씀드릴 거는 이제 복식부기 의무자에 해당되시는 분들인데, 제 생각에는 반드시 혼자 하지 마시고 재무제표도 뭐 작성을 하셔야 되니까 세무사 사무실을 이용을 하는 게 반드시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